이, 이 씨가 도대체 누구냐라고 하는 부분도 지금 여론의 상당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음. 앞서 설명해 주신 대로 건진법사를 소개해 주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이 주가 조작 사건에서는 또 주포로 활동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고, 어, 그리고 그 메시지가 공개된 이후에는 어, 특검이 불륜으로 여론을 몰아간다라고 김건희 씨 측이 또 반발한 바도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 인물 어디까지 파악이 된 겁니까?
어, 일단은 지금 보도에 의하면은 어, 상당히 친밀했던 관계, 가까웠던 관계 정도까지는 어느 정도 확인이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두 사람, 그러니까 김건희 씨와 나누었던 그 대화 내용을 보면은 어, 이제 이 씨가 난 진심으로 너가 걱정돼서 어, 할 말 못할 말 다 하는데 내 이름이 다 도출되면 나는 뭐가 되냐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여기에 대해서 김건희 씨가 답장을 하면서 자신은 그런 적이 없다, 내가 더 비밀을 지키고 싶은 사람이다 라는 그런 사실 사적으로 어느 정도 친밀도가 있는 어, 사람들의 대화가 어, 일단 보여졌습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로 본다면 일단 친밀도는 분명히 있는 사이다. 특히 너라는 호칭이라든가 혹은 뭐 감정적인 그런 표현을 하는 이모티콘, 뭐 유유 이런 내용들을 쓰는 걸 보면은 사적인 고민까지도 어, 사실 좀 어, 터놓고 이야기를 하는 수준에 가까운 관계가 아닐까 이렇게
음,
음.
보여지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대화 내용을 봤을 때 김건희 씨도 그렇고 서로 비밀을 상당히 좀 지켜달라라고 하는 내용들이 어, 나오는 걸 봤을 때 이 두 사람 사이에서는 공동으로 사실 걱정을 하고 또 혹시나 은폐를 해야 될 그런 민감한 사안들까지도 있었던 그런 관계가 아닌가라고 비춰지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보면은 일단 상당히 가까운 관계였던 것은 어느 정도 사실인 것 같다.
음.
이 정도로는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사실 이 부분이 단순한 뭐 가십이 아니라 그 만약에 정말 친밀한 사이였다라고 하면 지금 수사하고 있는 내용에서 핵심 증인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관심을 받는 거잖아요.
음. 음.
네, 그렇습니다.
음.
일단 가까운 사람일수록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이제 혐의 당사자, 다른 당사자와 상당히 밀접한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어, 대화가 있을 수가 있고, 심지어는 지금 특검에서는 이런 문자 메시지 내용들도 확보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걸 기반으로 해서 두 사람이 기본적으로 무척이나 가까운 사이였고 실제 이런 대화 내용이 있었다. 그리고 그 밖에도 추가적으로 확인되는 특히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과 관련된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대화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어, 여기서 나오는 진술은 상당히 신빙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따라서 이렇게 친밀도가 있는 사람일수록 또 범죄 혐의와 관련해서 중요한 진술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렇게 이 사건에서 상당히 중요한 키맨으로 꼽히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음, 예.
네.